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증권 관련 전문 지식과 15년의 실전 투자 경험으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 목적에 맞게 계좌를 나눴는데요. 일단 1번 단기 투자용 계좌 수익 보이시죠? 그리고 2번 중장기용 투자 계좌 수익 보이시나요? 그리고 3번 공모주 투자용 계좌까지 4400%까지 수익을 발생한 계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대동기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대동기어는 어떤 기업이냐면 여러분들이 그 농사 짓는 분들 있으시죠? 농사 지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트랙터. 트랙터로 많이 운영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트랙터에 보면 초록색으로 된 트랙터가 보통 대동께 많습니다. 대동께 많은데 이 대동 트랙터가 이 대동기어에서 만드는 겁니다. 요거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대동기어가 어떤 종목인지 모르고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트랙터 관련 회사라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이 지금 여러분들 단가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단가를 제가 알면 그걸 맞춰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여기다가 댓글에다가 본인들 대동기어 갖고 계신 분들은 단가를 적어주세요. 단가를. 그럼 제가 댓글로 말씀드릴게요. 대댓글로 말씀드려서 어떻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릴 건데 기본적인 전략은 이겁니다. 12,700원에 고점 찍고 나서 지금 8,300원까지 떨어졌죠. 거의 몇 프로 떨어졌어요? 40%까지 떨어졌습니다. 40% 떨어졌는데 이거 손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는 동안에 세력들이 나갔느냐? 안 나갔습니다. 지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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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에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조정 구간 보시게 되면 제대로 파악하셔야 돼요. 조정 구간. 조정 구간 동안 거래량이 없어요. 안 나간 거예요. 아무도 안 나갔어요. 그리고 제대로 터뜨렸죠. 물량 이게 폭발적으로 한번 터뜨리고 나서 다시 한번 떨어진 동안 거래량이 없어요. 쭉 올려고 나서 떨어진 동안 거래량이 없어요. 이건 뭐예요? 상승시키면서 매집을 한 겁니다. 그리고 하락을 이렇게 시켰을 때 거래량이 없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물량을 거의 다 잡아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화면만 보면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주봉 보시잖아요. 위치가 여기서부터 거의 떨어지는 동안 거의 없죠. 거래량이. 안 나간 겁니다. 이거. 안 나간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끌어올렸잖아요. 끌어올릴 때 거래량이 많이 있죠. 이 물량 다 흡수하려고 거래량으로 폭발적으로 올리면서 이거 물량 잡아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테마가 빠르게 죽을 수 없는 테마예요. 농사 뭐예요? 지금 환경기후 변화로 인해서 농사 관련주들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특히 곡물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이번에 급등했던 종목이 뭐예요? 현대사료 그리고 한일사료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거 왜 올라갔습니까? 곡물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나라는 뭐 크게 상관이 없지만, 우리나라도 상관 많죠. 그런데 밀 가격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빵을 많이 못 만든단 말이에요. 빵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들이 빵보다는 이제 고기로 대체를 많이 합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그러면 고기 대체로 하게 되면 고기가 뭐가 있죠? 돼지고기, 그리고 소고기, 그리고 뭐 있습니까? 닭고기. 이런 고기를 키우려고 하면 식량으로 뭐가 필요하죠? 사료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현대사료, 한일사료가 급등세가 나왔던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거에 한창적으로 더 지금 환경기후가 변하면서 곡물의 수확량이 완전하게 줄었어요. 곡물 수확량이. 거기다가 이번 연도에 뭐가 터졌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졌죠. 우크라이나가 우리가 잘 모르고 있던 부분인데 곡창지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밀이나 이런 곡물을 생산하는 엄청난 양을 생산하는 생산기지가 우크라이나 많아요. 그런데 전쟁이 터지면서 농사를 못 짓게 되었죠. 땅이 폐허가 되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곡물이 더 많이 생산되어야 되는데 생산을 더 못하게 되니까 곡물 가격이 더 급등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도래를 한 거고, 이걸 만회하기 위해서 농사를 더 많이 지을 수밖에 없는 이 트랙터, 이런 게 지금 기대감으로 많이 오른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환경 재건을 하려면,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는 농사 안 짓던 데다가도 트랙터로 땅을 갈아엎어야 돼요. 그러니까 트랙터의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트랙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시세가 엄청나게 나왔던 거고 아직 세력이 나가지 않은 겁니다. 이거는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여기 떨어진 구간이 여러분들이 매도할 구간이 아니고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1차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릴게요. 1차적으로 지금 매수해야 될 구간이 지금 여기 지지 라인이에요. 이 지지 라인이 지금 한번 왔기 때문에 1차적으로 매수 한번 하시고요. 7,500원 이하로 떨어지면 2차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잡아놓고 가면 쭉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2차까지 매수 되신 분들은 11,000원 근처에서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올라가는 거 봐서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는지 확인한 다음에 나와야 됩니다. 거래량이 많이 안 터지면 이 돌파할 때 기존 거래량보다 적게 터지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들고 가도 되지만 더 많이 터진다라고 하면 많이 못 갈 수도 있어요. 이건 그러니까 1차적으로 11,000원 제가 말씀드렸어요. 11,000원. 그리고 2차적으로는 더 올라가는 거 봐서 12,000원 돌파 시기에 거래량을 보고 판단해서 나오시면 되는데, 이런 대응 전략이 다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010-2352-8051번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352-8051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차적으로 매수 라인, 그 다음에 7,500원 떨어지면 2차 매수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7,000원까지 내려오면 이거 오래 걸립니다. 7,500원 라인에서 살짝 무너졌을 때 매수해서 쫙 올려야지만 이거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셨죠? 단가. 그거에 맞춰서 제가 대응 전략 드릴 거니까 모든 분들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동기어가 이제 일시적인 테마가 아니다 보니까 시세가 더 크게 한번 나타날 수 있고 지금 시가총액이 작아요. 보시게 되면 1,000억이 안 됩니다. 지금 700억 수준이에요. 700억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가볍습니다. 제가 이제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대동기어가 수익성도 나오고 있는 회사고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지분 분석 해보게 되면 보이시나요? 최대 주주가 60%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11%, 12%, 한마디로 72%를 갖고 있습니다. 72%를 최대 주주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는 건 28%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28%면 700억이잖아요. 지금 시총이 700억 중에 28%면 거의 30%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160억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시중에 도는 게 160억밖에 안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물량이 지금 다 잠겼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한 번 움직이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물량이 가볍기 때문에. 이 시총이 700억짜리가 유통 물량이 28%밖에 안 되기 때문에 160억만 돌고 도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물량 매집이 다 끝났잖아요, 지금. 그러면 시중에서 돌고 노는 물량이 별로 없을 수밖에 없어요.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 같이 하셔야 좋습니다. 분명히 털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개미들을 막바지까지 물량 다 뽑아 먹으면 적은 돈으로 확 폭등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많은 수익금 좀 보이기 힘들고 50% 정도 수익금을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많이 욕심내시면 안 돼요. 그리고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제가 따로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노터스라는 종목 하나 추천드렸는데 이거 1월 달에 좀 추천드렸습니다. 1월 달에. 올해 1월달 1월 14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실제 회원한테요. 3,200원에 제가 추천드려서 이거 38,000원대에 제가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16,000원대에서 이미 500% 수익일 때 절반 매도했어요. 안전하게 500% 수익일 때 절반 매도하고 엊그저께 해서 38,000원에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13배. 한마디로 내가 1,000만 원 투자했으면 1억 3천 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수익 보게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으로 대박 나셔야죠. 그런 거 제가 하나 드릴 거니까 이번에 제약바이오비가 암학회가 풀리게 되면서 3년 동안 못했던 대면 행사들을 지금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요. 그거 관련해서 기술 수출에 연관돼 있는 종목을 하나 있습니다. 이거 제가 3배에서 5배 정도 보고 있거든요. 지금 세력들이 주워 담고 있으니까 지금 같이 담으시면 저가에 잡아서 2, 3개월 안에 분명히 3배, 5배 먹고 나옵니다. 이거 같이 도와드릴게요. 제가 이거 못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적으로 노터스 추천해드렸던 카톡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나서 나도 이런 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세요. 지금부터 제가 카톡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추천 들어가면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월 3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1100% 수익 중입니다. 500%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1100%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보셨죠? 카톡 영상 보셨다시피 노터스로 대박이 났습니다. 이런 종목 제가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만 하시면 돼요. 010-2352-8051번으로 대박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대박. 대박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대박. 나도 대박 나겠다 하시는 분들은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010-2352-8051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노터스 같은 대박날 종목 제가 하나 뽑아놨으니까 같이 들어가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참 올라갔을 때 계속 물리지 마시고요. 정말 이제 상승 초기에 있는 종목 잡아서 여러분들도 대박 나는 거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송프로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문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장 어려운데 여러분들 성공 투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